근데 여러분 요즘 대선이잖아요.
그것도 재밌어.
와, 이거 한번 봐보세요.
어, 볼만해.
지금 딱
대통령이 뭐 하고 있는,
를 보면은 와, 얘네 진짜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구나.
응,
안녕 애충이들, 혜진. <laughs> 여보, 1년이 지났어요.
응,
충충이라고 소개할 법도 하지 않아? 그래서 오늘은 <laughs> 혜진이랑 충충이가 우리 주말에 넷플릭스 리뷰 영상 찍어보는 거 어때? 넷플릭스 추천 영화 드라마를 조금 소개해볼까 해요. 저희가 뮤지컬을 뜨문뜨문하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주말에 집에 둘이 있는 시간도 되게 많아졌고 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는 시간이 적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넷플릭스를 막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집중력이 굉장히 약하고 이해력이 내가 말하기 좀 그러네.
응, 어, 어, 이런 느낌?
<laughs> 약간 뭐지? 넷플릭스를 처음 시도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영화야 뭐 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인데 넷플릭스는 워낙 시리즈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언제 다 보지?
그치. 시즌 막 7개 있는 것도 있고.
나는 1시간, 2시간 보는 것도 엄청 집중력이 약한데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응.
제가 MBTI가 ESFP고 이 성향에 따라서 어떤 영화와 드라마를 재밌게 봤는지 여러분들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ENFJ. 맞나?
일단 그래서 내가 가장 재미있었던 거 몇 개와 충충이가 재밌었던 몇 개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ESFP 제가 가장 재밌게 본 거는 퀸즈래빗.
갬빗. 어,
<laughs> 퀸즈?
퀸즈랜드.
일단 저는 이게 왜 재밌었냐면 이렇게 몰입도가 같이 몰입이 되는 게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응,
얘가 많이 하는 게 있어요. 똑같지? 이렇게 얘가 체스를 둘 때 이 주인공이 하는 행동들이 약간 있고 얘가 그 표정이라든가 약간 이렇게 새침한 표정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데 일단 배우도 너무 매력적이었고 일단 내용도 굉장히 신선했고 막
응. 맞아. 그치. 체스가 이게 막 뭔가 흥미진진한 게 되지 쉽지 않은데,
맞아요. 사실 체스하면 뭔가 진짜 따분하잖아.
그치.
약간
정적인 스포츠니까. 응.
이 소재로 영화를 만들었다는 게 일단은 굉장히 좋았고 이 영화를 되게 초반에 봤었는데 오?
재밌게 봤어. 맞아.
왜 이거 시리즈 더 안 나와? 왜 이거밖에 안 만들어졌어?
아니, 적절히 잘 끊었어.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아쉬웠던?
더 나왔으면 안 돼. 원래 아쉽게 딱 끝나야지 명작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는 드라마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피키 블라인더스.
아, 재밌지.
아, 진짜 명작이에요. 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영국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
맞아. 심지어 피키 블라인더스 이거를 둘이 같이 봤는데 충충이는 그 드라마를 보고 영국에 너무 가보고 싶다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일단 그 주인공이 엄청 매력적이에요.
영국에 너무 가보고 싶어.
진짜 목소리가 진짜 <gasps> 목소리 장난 아니고요.
We're much, much closer to Tom than God.
근데 그 배우가 다른 영화에서도 나왔었는데 그렇게 뭔가 눈에 띄는 배우가 아니었거든요.
그치. 여기 너무 찰떡같이 잘 맞아.
이 집시들이 사업을 하면서 권력을 손에, 그치.
권력을 손에, 권력과 부를 쟁취하는 처절한 과정들.
어, 어.
응.
약간 그런 과정을 담은 시리즈인데 집중력이 굉장히 약하고 약간 이해력이 딸린 저도 되게 재밌게 잘 봤던?
탕!
<laughs> 그 다음에 충충이가 재밌었던 거.
끝. 내가 재밌었던 거. 슈츠.
슈츠?
응.
내가 알아.
같이 봤어.
아, 그래?
응.
<laughs> 그게 뭐였지? 무슨 내용이었지?
뉴욕 변호사들 얘기. 뉴욕에 있는 변호사들끼리 일어나는 에피소드랑 막 암투 같은 것들인데, 이 똑똑한 애들끼리 막 뭔가 암투를 하니까 재미있어, 보는 재미가.
드라마는. 음, 음,
막 법조항 찾아가지고 너 법 어겼어, 너 징역 감옥 빠이빠이 이렇게 해가지고 야, 그런 재미가 있지.
음. 그 가장 재밌었던 게 이거야?
아니 피키 블라인더스가 제일 재밌었고, 응, 재밌었어.
아, 요번에 1등이 피키 블라인더스야? 와우, 그렇대요.
피키 블라인더스 재밌었고, 슈츠도 재밌고, 퀸즈 갬빗도 너무 재밌게 봤고, 바이킹스도 재밌어.
음, 음, 음.
바이킹스.
그리고 저희가 넷플릭스를 처음 본 게 그거였지.
응.
지정생존자.
어, 지정생존자. 응.
이것도 저희가 시리즈를 다 봤거든요.
재밌었어.
근데 여러분 요즘 대선이잖아요.
그것도 재밌어.
와, 이거 한번 봐보세요.
어, 볼만해.
지금 딱
대통령이 뭐 하고 있는지, 응, 응,
지정생존자를 보면은 와, 얘네 진짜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구나. 약간 그런 느낌. 이게 그러니까 실제를 바탕으로 한 당연히 드라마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거보다 더 심할 수도 치열할 수도 덜 할 수도 있겠지만
응, 응, 응. 아, 대통령 잘 뽑아야겠다는 또 생각도 들고. 응,
그런 생각도 들고 약간 그 대통령이랑 같이 일하는 사람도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이 세력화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 세력화를 못했을 때 내가 아무리 정의로워도 내가 정말 죽을 수 있다는 거를 약간 그런 걸 알게 해준 약간 그런 드라마였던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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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요 근래에 저희가 영화를 봤는데 웃긴 영화를 봤거든요.
응.
아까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잠깐 찾아봤더니 약간 미국 개그의 끝판왕이래요. 이 영화가.
행오버?
행오버.
아, 정신이 혼미해지는 이제,
영화 1화? 뭐라 해야 돼? 영화 1편을 보고 나서 2편, 3편을 연달아서 봤어요.
응, 1편. 응. 하루에 다 봤어.
약간 가끔 가다가 뭐라 해야 되지?
아니, 병맛인데,
내 생각을 뛰어넘은, 내 상상을 뛰어넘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여보가 나 잘 알다시피 나는 좀 시나리오를 금방 읽잖아.
아, 맞아요.
응.
진짜 너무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결말을 진짜 잘 예측하고 심지어 오징어 게임에서도 그 처음에 할아버지가 나왔을 때 보자마자 저 사람 뭔가 수상한데 저 사람이 범인인 것 같다고, 아니
결말을 잘 예측하잖아. 돈 많은 할아버지인데 심심해서 나왔다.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근데 좀 약간 그래 보였어. 아, 근데 행오버는 하나도 이거는 뒤통수 때리는 영화라서 너무 재밌었어.
거기에 나오는 배우가 한 명 있는데 이름이 진짜 뭐냐면 자흐 갈리피아 나키스예요. <laughs> 아무튼 이 배우가 진짜 매력적이고, 아, 그러네.
하여튼 어, 수위 되게 세요. 수위 엄청 세. 엄청난 병맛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성인만 봐야 되고 하여튼 어색한 사이는 같이 보지 마세요.
<laughs> 왜 그걸 보면서 어색함을 풀어줄 수 있잖아. 그리고 이 남자 배우에 맞서는 여자 배우가 나타납니다.
아, 이분 또 어마어마하시지.
와,
넌 실수였어.
넌 실수였어.
넌 실수였어. 응,
이거 만약에 진짜 남자의 병맛을 보고 싶으면 행오버를 보시고 여자의 병맛을 <laughs> 보고 싶으면은 넌 실수였어를 보면은
그렇지. 응. 어색한 사이가 좋아질 수도 있고 아예 안 보는 사이가 될 수도 있고. 근데 더 웃긴 거는 행오버의 그 남자 배우와 넌 실수에서 여자 배우가 같이 찍은 영화가 또 있어.
맞아요. 이 여자의 배우가 둘이 주인공으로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우리는 이 여자도 좋고 이 남자도 좋으니까 이 둘이 나온 영화는 얼마나 재밌을까 하고 봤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서 보다가 말았어요.
소문난 잔치집엔 또 이렇게 먹을 게 없다는 얘기가.
<laughs> 여보 옛날에 그것도 봤잖아. 한국인 가족이 미국 가서 사는.
아, 김씨네 편의점 되게 리얼해. 한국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서 어떻게 살지 되게 보여지는 이민 1세대랑 2세대의 관점에서 되게 재밌는 거야. 거기 나오는 남자 주인공이 이번에 마블 주인공 됐던데.
오, 대박.
샹치 주인공 됐어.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정말 많은 넷플릭스를 봤지만 충충이가 혼자 본 것들도 많고 제가 따로 본 것들도 있는데 저희 둘이 같이 봤었을 때 재밌었던 것들을 소개를 한 거거든요. 일단 퀸즈 갬빗, 그리고 지정생존자, 요즘 보기 좋은 거.
응. 피키 블라인더스.
피키 블라인더스는 시간이 많을 때 보세요. 왜냐면 얘네가 시리즈 5인가?
되게 많아. 시즌 5까지 있을 거야, 아마.
시즌 5까지 나왔기 때문에 시간이 꼭 난다면 피키 블라인더스를 보면 좋을 것 같고, 조금 오늘 너무 우울하다, 재밌는 거 보고 싶다, 약간 연인끼리 만나가지고 와 진짜 재밌는 거 하나 보고 싶다 하면은 행오버 꼭 보시면은.
음, 음, 음. 헤어지고 싶어도 봐도 돼요.
뭐래! <laughs> 저는 그 중에서 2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
2도 재밌었어.
1도 재밌긴 했는데, 그래서 좀 웃기고 재밌는 걸 보고 싶다 하시면은 행오버 아니면 넌 실수였어 보시면은 여러분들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해충이들 재밌게 봤던 넷플릭스 있으면 꼭 댓글에 남겨주고, 뭐 해충이들한테 커뮤니티에도 남겼지만 이번 댓글에도 해충이들이 보고 싶은 거 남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킥복싱.
우리가 하고 싶은 것도 뭔가 재밌지만 또 해충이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들도 보여주면 좋으니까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아, 타! 말 안 들어. 아! <laughs> 장근? <laughs>